지난 연말 31일자로 정부는 2018년의 시작을 앞두고 강력범죄나 부패 범죄를 배제한 일반 형사범, 불우수행자, 일부 공안사범 등 6,444명에 대해서 2018년 신년 특별 사면을 시행했습니다. 그들 중에 눈길이 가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정치인 딱 한 사람인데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에 연루되어 모든 공직 선거활동이 금지되어 있던 TV에서 많이 나와서 일종의 정치인 스타로 보이는 정봉주라는 전 의원입니다. 본인도 사면시켜 준 정부에 감사를 표했지만 그와 친분이 있는 많은 사람들로부터 축하를 받았다는 점과 웃고 있는 그의 사진 매스컴을 통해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만이 아니라 6천여 명의 사면받은 사람은 하나같이 뉴스화 되었다면 <clears throat> 웃고 있는 모습으로 그 사면을 받아들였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에서의 사면은 그가 머무는 법의 사법체계 제약에서 벗어나 죄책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법에 의해서 그가 여러 가지 제약을 받았던 것이 사면되기 때문에 그 이후부터는 정치인은 공직 선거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사법체계에서는 심정적으로는 명백한 범죄자라고 할지라도 증거를 확보하지 못하면 무죄 판결을 받는 것이 바로 법의 한계입니다. 흉악범이나 파렴치범 중에는 명백한 증거를 확보하지 못함으로 무죄 판결을 받았으면서도 마치 자기 죄가 전혀 원래부터 없었던 것처럼 의기양양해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피해자나 그 가족들에게 씻을 수 없는 한을 남기게 됩니다. 하지만 완전하신 하나님의 시선에서조차 죄가 없는 듯이 여긴다면 그런 사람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사람임이 틀림없습니다. 과연 자기 생명을 다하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도 그렇게 의기양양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봅니다. 성경은 하나님 앞에 죄가 없는 사람은 하나도 없다고 했고 죄인에게는 영벌이 기다리는 심판이 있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참으로 복이 있는 사람은 세상의 법 체계에서 사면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사면을 받은 사람일 것입니다.
9절에 보면은 그런즉 이 복이라고 했는데 바로 하나님 앞에서 사면을 받은 복을 말합니다. 7절과 8절을 보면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했습니다. 이 복을 할례 받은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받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할례는 율법과 더불어 유대인들에게 있어 하나님의 택한 백성임을 보증해주는 가장 중요한 요소로 그들은 여겼기 때문입니다. 이런 생각은 예수님을 믿어도 잘 지워지지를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15장 1절에 보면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안디옥에 머물러 있을 때에 할례 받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예루살렘에 있다가 안디옥으로 내려왔는데 그곳에 와서 예수님을 믿는 헬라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어도 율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은 구원을 받지 못한다고 그렇게 가르친 것입니다. 그 일로 인해서 바울과 그들과의 깊은 논쟁이 있었는데 그 논쟁이 해결되지 아니하여서 그렇다면은 사도 베드로와 예루살렘의 당시의 수장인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이었던 야고보, 과연 이들과 그곳의 지도력을 가지고 있던 예루살렘 교회의 모든 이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자면서 예루살렘에 왔습니다. 예루살렘 공의회는 그 문제를 심각하게 논의를 했고 사도들이나 야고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얻는 이것에 그 어떤 것들도 첨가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결론을 내렸습니다. 과연 이처럼 유대인들이 율법을 지켜야만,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의 효력이 있다고 생각하는 이 생각이 그들은 그토록 열심히 주장하지만은 바울 사도는 그들의 주장이 옳지 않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유대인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할례가 하나님께서 죄인들에게 베푸시는 죄에 대한 사면의 복에 중요하게 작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례 받았다고 율법을 지켰다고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보고 이 점을 알 수 있을까요?
유대인들의 조상인 아브라함의 경우를 보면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의로 여겨진 시점이 그 할례 의식을 한 때로부터 20여 년이나 지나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소돔 땅에 살던 조카 롯이 그 당시에 북쪽에 있던 엘람왕 그돌라오멜이 자기들과 함께 연합한 네 동명군으로 이 소돔 땅을 침공을 했습니다. 그때에 소돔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도 포로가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소식을 전해 듣고 집에서 길리고 익숙하게 훈련된 그러한 가병들을 거느리고 밤낮으로 그들을 추격해서 밤중에 기습으로 그들을 공격했더니만은 그들은 산산이 부서지고 그동안 약탈했던 모든 것들을 버려두고 일부는 도망을 가고 일부는 죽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렇게 포로로 붙들려갔던 이들과 모든 전리품을 가지고 돌아오니까 그 소돔 왕이 사람은 우리에게 보내시고 모든 전리품들은 당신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당시에 전쟁통에는 항상 있어 왔던 그런 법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에게 말하기를 내가 당신 때문에 이렇게 재물이 늘었다는 소리를 듣고 싶지 않다. 오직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것만, 내가 하나님의 그 이름을 높여드리는 그 일에만 내가 마음을 두고 있다. 그러면서 당신에게 소속된 것든 속해 있던 것은 실한 올까지도 내가 가져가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바로 이 아브라함에게 그 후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몸에서 날 자가 너의 상속자가 되리라. 그러면서 아브라함을 데리고 밤중에 바깥으로 나가셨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너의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이미 고령이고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에 성경은 여호와를 믿으니 하나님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로 여기신 이후에 약 20여 년이 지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명령하셨고 20년이 지난 아브라함이 99세 때 비로소 아브라함은 할례를 받았습니다. 이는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것이 할례와 전혀 상관이 없다는 사실을 시간의 이 사건의 시점으로 증명해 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할례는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할례는 언약의 표징입니다. 언약을 맺은 것에 대한 증거로 나타나 보이는 표시, 사인이라는 것이죠. 우리 세례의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세례를 받으려고 하는 사람은 공적인 자리에서 성삼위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하고 믿음으로 살겠다고 그렇게 선서를 하고 그리고는 그에게 세례를 베풉니다. 세례를 베풀 때는 이미 그의 신앙 고백 속에서 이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으로서 구원을 얻었다고 의롭게 되었다고 여기고 그에게 세례를 주는 것입니다. 세례를 받는 것은 그의 믿음을 나타내 보이는 하나의 표시입니다. 우리는 신앙 고백을 하고 세례를 받는 것을 보고 우리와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 속에 불순한 생각을 가지고 이단 사상을 가진 사람이 교회의 정회원이 되기 위해서 오랜 시간을 두고 열심히 출석하고 그리고는 마음속에도 없지만은 교회에서 신앙 고백을 시킬 때에 선서를 하고 세례를 받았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 사람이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과연 구원을 받았겠습니까? 그 사람은 그 속에 믿음이었기 때문에 외적인 표시로 아무리 세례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구원을 받았다고 우기는 것은 분명히 잘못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할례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의 표징이었지 할례 자체가 의롭다 여김을 받는 조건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아브라함이 받은 할례는 시간적으로 믿음으로 된 그 의에 대해서 나중에 도장을 찍은 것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할례 받기 전에 의롭게 여김을 받았다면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들도 아브라함처럼 할례를 받지 않았지만은 믿음으로 그 믿음을 의로 여김을 여겨주신다는 사실이 전혀 이상하지 않는 것입니다. 할례를 받은 유대인이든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이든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살았던 삶의 흔적을 따라 살아가면 아브라함을 믿음으로 의로 여겨 그 믿음을 의로 여겨주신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8장 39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도 그 점을 지적하셨습니다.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의 행사를 할 것이오늘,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면 그 혈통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살았던 그 믿음의 노선을 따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3장 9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구원의 능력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13절 14절 보시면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혈통이기 때문에 구원을 받았다고 생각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생각입니다. 할례와 마찬가지로 율법을 생각해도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신실하게 믿었던 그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해서 의롭다고 해 주시는 것이지 율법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이겠습니까? 13절에 나오는 세상의 상속자에서, 이 세상이라는 것은 이 세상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렇게 말씀하실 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하신 그 모든 것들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누구에게나 하나님께서 열어놓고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 언약의 백성들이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게 될 것을 보여준과 함께 아브라함의 자손 믿음의 씨를 통해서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혈통이나 할례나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언약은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어느 회사의 사장이 직원에게 내 회사처럼 생각하고 열심히 일하면은 이 회사의 지분의 상당한 부분을 주겠다고 약속을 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세월이 흘렀습니다. 10년, 20년 지나고 이 사장의 아들이 컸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그 회사의 모든 지분을 아들한테 다 넘겨줬어요. 자기는 이용만 당하고 있다. 결국 이건 약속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그건 사기죠. 그건 기만입니다. 부려먹기 위해서 장난을 친 것이죠.
율법은 오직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믿음이 없이는 아무런 소망이 없다는 것을 보여줄 뿐이죠. 율법을 주신 목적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15절에 보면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했습니다. 아무리 잘못한 일을 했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오늘 우리들의 기준의 잘못이죠. 법이 없으면 처벌을 하지 못합니다. 법의 기준을 가지고 처벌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운전을 해도 60km 달리도록 되어 있는 그 길에 그 이상 달릴 때 처벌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80km, 90km를 달려도 100km 달릴 수 있도록 법이 정해져 있으면 처벌을 받지 않습니다. 바로 이 법이라는 것은 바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존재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기준이 되는 말씀인 것입니다. 율법을 통해서 인간은 어떤 경우로도 나의 행위로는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는 목적이 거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인생의 한계를 깨닫고 하나님의 언약으로 마음을 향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상속자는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믿음으로 되는 줄을 아브라함의 경우를 통해서 깨닫도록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해서 주신 이삭에게서 난 바로 그 씨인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창세기 21장 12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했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언약에 대한 믿음을 보여주시고 그 씨를 통한 구원의 언약을 허락해 주시고는 아브라함처럼 우리에게 믿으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상속자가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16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했습니다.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행위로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되는 상속자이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속한 상속자가 아브라함이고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점에서 그가 유대인이든 그가 헬라인이든 오늘 우리들이든 바로 하나님 앞에 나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믿음으로 나아간다는 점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속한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되는 상속자는 이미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17절에 보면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운 것이 육신의 혈통에 의해서가 아니라 믿음으로 된 것임을 성경은 증명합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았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삭이 아브라함과 사라의 자식임은 분명합니다. 아브라함이 99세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고 하시면서 아들을 낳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때 아브라함의 반응이 어땠는지 아십니까? 창세기 17장 17절 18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먼저 태어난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말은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육체적으로는 더 이상 자식을 낳을 수 없는 형편에 놓여 있었다. 그런 뜻이에요. 그렇지만은 그 상태, 더 이상 아이를 낳을 수가 없다는 하나님께서 네 몸에서 앞으로 날 그 씨가 상속자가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지만은 세월이 흘러서 그런 말씀하셨으면은 몸에 힘이 좀 있을 때 빨리 주시든지 하지. 세월이 자꾸 흘러서 99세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아이를 낳을 수가 없다는 것을 자신을 통해서 볼 때도 그렇고 자기 아내인 사라를 통해서 볼 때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끝이 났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지만 더 이상 자식을 낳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저희 현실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말씀을 드렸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에게 네 몸에서 날 바로 그 씨가 약속의 자식이다. 내년 이때에 네 몸에서 난 그 자식을 품게 될 것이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육체적으로 이미 끝이 났다는 사실을 아브라함이 알면서도 그 상황을 인정하면서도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저는 이미 끝장이 났지만 하나님께서 하신다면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다면 아이가 태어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19절에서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했습니다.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여러분, 우리 믿음이라는 것은 상황에 대한 믿음이 아니에요. 가능성에 대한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 두뇌에 대해서 신뢰를 하고 우리가 이해하는 범위 안에서의 그 상황을 받아들인 그 믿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내가 볼 때는 안 되는 것이고 내가 볼 때는 끝장이 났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된다고 하시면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바로 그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그런 거예요. 만약에 상황 따라 생각하면 뭐 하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리시겠습니까? 14년 전에 이미 벌써 이스마엘이라는 자기 아내의 몸종을 통해서 아이가 태어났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니다. 그건 믿음으로 난 자식이 아니다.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철저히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시는데 믿음을 요구하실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도 마찬가지죠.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어 놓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신 그 일에 대해서 믿으라고 말씀하시면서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신 하나님께서 이런 약속들을 아브라함에게 주기 전에 먼저 자신을 소개합니다. 창세기 17장 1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여러분, 행하여 완전한 게 뭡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전폭적인 신뢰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안 되는 것을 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99세가 되어서 이미 끝장이 났는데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면 저는 믿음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바로 그러한 믿음을 하나님께서는 의로 여겨주시는 겁니다. 그렇게 이삭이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불가능 상황에서 태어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땅의 남자를 통하지 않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마리아의 몸에서 예수님을 나게 하신 겁니다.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그렇게 만드신 분이에요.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것으로 끝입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죽은 자의 몸에서 부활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를 믿는 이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부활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가지고 그렇게 됩니까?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 그랬어요. 믿음으로 그 언약에 대한 약속, 그 약속을 받아들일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신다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천국의 그 소망, 바로 그곳에 들어갈 사람들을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라 그러죠. 하나님의 상속자는 선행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육체의 표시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법을 지킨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으로 되는 것입니다. 죄인을 구원하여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언약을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라고 믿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려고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이 약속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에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영원한 상속자로 약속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은혜라는 것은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그 사람에게는 전혀 다른 반응을 가지게 됩니다. 아니, 내게 아무런 자격도 없는 이런 나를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런 놀라운 일들을 하셨을까? 그리고 그것에 감격하여 그 안에서 살아보려고 힘쓰고 애쓰고 나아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이런 은혜를 오해하는 사람은 어이구, 예수 믿는 거 참 쉽네. 그냥 믿기만 하면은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다고 하니까 내 마음 내 뜻대로 평생 잘 살다가 죽기 전에 아, 나 예수 믿습니다. 그러면 안 되겠나? 여러분, 그건 은혜를 모르는 거예요. 은혜에 대한 이해가 없는 사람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부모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 부모에 대해서 평생 동안 효성스럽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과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놀라우신 이 구원의 역사, 이 은혜에 대해서 온전히 이해하고 이 은혜를 잘 감당하는 것은 우리가 구원을 얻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또 다른 징표가 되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놓치지 마십시오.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아서 오늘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식구들 단 한 사람도 놓치지 말고 모두가 하나님의 나라의 그 상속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